싱크 준비. 컷오프 마무리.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.
화려하게 기묘한 폭풍. 받아라. 더 많이 소통할 시간이야. 분위기를 띄워.
좀 더 있어줄까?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. 바다는
인멸.
재밌네.
떨어져. 이렇게. 핫, 생명의 교향곡. 생사 사이에 한숨은 과거의 영.
알.
화려하게. 받아라. 더 많이. 여기부터는 애드립이에요. 분위기를 띄워줘.
독이여, 심연을 삼켜라. 숨겨진 위험. 함께 헤엄칠까? 흑, 재밌네.
파멸. 쓸모없는 잡음이네. 생명의 교향곡. 귀 기울여봐.